하늘이 낳은 산 천생산을 올랐습니다. 코로나에 지치고 힘든 구미시민 여러분이 일상의 행복 속으로 하루빨리 돌아올 수 있길 기원드렸습니다. 함께 키워가겠습니다. 낙동강 기적의 중심 구미, 그 영광을 꼭 다시 되찾아 오겠습니다. 26년간 금오공대에 몸담으면서 구미를 설계하고 구미공단 살리기를 실천해 왔습니다. 100만 경제권 중심도시 구미, 시민 여러분과 함께 키워가겠습니다. 어떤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혼자 가면 단순한 길이지만 함께 가면 역사가 됩니다. 코로나 물러간 새봄에는 시민 여러분과 함께 새 희망의 씨앗을 뿌리겠습니다. 흔들리지 않고 한 곳을 바라보며 열정을 다해 함께 갑시다. 힘을 모아주십시오.